오랜만에 낭독 영상을 찍었습니다. 오늘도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어린 왕자는 소행성 삼백이십오 호, 삼백이십육 호, 삼백이십칠 호, 삼백이십팔 호, 삼백이십구 호, 그리고 삼백삼십 호가 있는 근처를 여행하고 있었다. 그는 일거리도 찾고 경험도 쌓을 겸 우선 그 별들을 둘러보기로 했다. 첫 번째 별에는 왕이 살고 있었다. 왕은 붉은 빛의 옷감과 흰 담비 모피로 된 옷을 입고서 매우 검소하지만 위엄 있는 옥좌에, 안, 옥좌에 앉아 있었다. 아, 신하가 한 명 오는구나. 왕은 어린 왕자를 보며 소리쳤다. 어린 왕자는 이상한 생각이 들었다. 아니, 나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면서 어떻게 내가 누군지 알지? 왕들에게 세상이란 매우 간단하다는 것을 어린 왕자는 알지 못했다. 즉, 모든 사람이 신하들인 것이다. 짐이 너를 더 잘 볼 수 있도록 가까이 오너라. 왕은 자신에게 신하가 생긴 것이 매우 기분 좋은 듯 말했다. 어린 왕자는 앉을 자리를 찾았으나 별 전체가 모피로 된 호화스러운 망토로 뒤덮여 있었다. 어린 왕자는 오래 서 있어 피곤했던 터라 하품이 나왔다. 그러자 왕이 말했다. 왕 앞에서 하품을 하다니 무례하구나. 짐은 하품을 금하노라. 어리둥절해진 어린 왕자가 대답했다. 하지만 하품을 참을 수가 없는걸요. 오랫동안 여행을 한 데다 잠도 제대로 못 잤어요. 왕이 말했다. 그러면 네게 하품을 하도록 명하노라. 하품을 하는 것을 본 지도 오래되었구나. 거참 신기한 모습이로다. 자, 한 번 더 하품을 해보거라. 이것은 명령이니라. 어린 왕자는 얼굴을 붉히며 말했다. 그렇게 말씀하시니 겁이 나서 하품이 나오질 않아요. 그러자 왕이 다시 말했다. 흠, 그러면 짐은 다시 명하노니 어떤 때는 하품을 하고 어떤 때는... 그리고 왕은 좀 화가 난 듯 뭐라고 혼자 중얼거렸다. 왕은 무엇보다 자기의 권위가 존중되기를 원했다. 왕은 자신이 내린 명령을 거역하는 것을 용서할 수가 없었다. 그는 전제군주였던 것이다. 하지만 그는 좋은 사람이어서 사리에 맞지 않는 명령을 내리지는 않았다. 그는 이런 말을 자주 했다. 만약 짐이 어떤 장군에게 물새로 변하라고 명령하여 장군이 그 명령에 불복종한다면 그것은 장군, 장군의 잘못이 아니라 짐의 잘못이다.
저 좀 앉아도 될까요? 어린 왕자가 조심스레 물었다. 그대에게 앉기를 명하노라. 이렇게 대답하며 왕은 그 화려한 망토 자락을 점잖게 걷어올렸다. 그러나 어린 왕자는 의아했다. 별이 이렇게 작은데 대체 뭘 다스리는 걸까? 전하, 여쭈어볼 것이 있습니다. 그러자 왕이 얼른 대답했다. 그대에게 명하노니 질문을 하라. 전하, 전하는 무엇을 다스리십니까? 모든 것을 다스린다. 왕은 매우, 아, 매우 간단하게 대답했다. 모든 것을요? 그러자 왕은 손을 들어 자기 별과 다른 별들을 가리켰다. 이 모든 것을. 그는 전제군주였을 뿐 아니라 우주의 군주이기도 했다. 그럼 모든 별들이 전하에게 복종하나요? 물론이지. 짐은 명령에 불복종하는 것을 용서치 않느니라. 어린 왕자는 굉장한 권력에 경탄했다. 만약 자신도 그런 힘이 있다면 의자를 뒤로 당기지 않고서도 하루에 마흔네 번뿐만 아니라 일흔두 번, 아니 백 번, 이백 번씩이라도 해지는 것을 볼 수 있을 텐데. 자신의 작은 별에 대한 추억이 떠오르니 어린 왕자는 잠시 슬퍼져 왕에게 용기를 내어 부탁했다. 전하, 해, 해가 지는 것을 보고 싶습니다.